네, 오늘의 첫 번째 이슈는요. 2차 전지 또 한 번의 고비, 이번에도 이겨낼까? 2차 전지, 지난주 2차 전지 과열 경계를 해주셨습니다. 예상하셨던 대로 이번 주 출발이 좋지는 않습니다.
네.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사실 이제 올해 지난 4월 달 2차 전지가 한번 크게 올랐다가 무너진 적이 있었는데요.
네네.
지금 이제 그 가격대를 이제 다시 일부 대장주 중심으로 뚫었으니까 어찌 본다면 지난 4월 달 위기는 극복했다라고 봐야 되는데요.
네.
자, 지금 또 잘 가다 또 약간 내려앉고 있거든요.
그래요.
이번에도 과연 좀 또 쉬었다 이렇게 한번 또 뚫고 연내 갈 수 있을까? 극복 가능할까라는 부분인데 예측을 해본다면 네, 이번이 좀 힘들 것 같다 말씀을 네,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기대됩니다. 힘들 것 같다?
그래서
근데 궁금한 게 2차 전지는요. 2차 전지는 미래 산업 중에서 이게 안 좋을래 안 좋을 수가 없는 산업으로 우리가 인정을 하고 가는데 힘들 것 같다.
그렇죠.
그럼 이 기간이 좀 더 길어진다는 얘기일까요?
좀 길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부분입니다만은 우리가 이 주가라고 하는 거는 실적과 수급 이 두 가지 영향을 받는데요.
네.
중요한 부분은 너무 시장에서 이렇게 핫하게 인기를 몰다 보면 결국 돈이 몰려가지고 그러한 그 미래 기대치를 좀 어느 정도 선반영을 시켜버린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요. 이제 선반영을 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가 되냐 하면 이제 올라가자니 좀 선반영해서 좀 비싸 보일 수가 있고 대신 좀 떨어지자면 또 대기 매수가 있으니까 또 방어가 됩니다만은 이제 올라가는 부분이 좀 막힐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이럴 때 이제 보통 긴 기간 조정, 우리 흔히 말해서 그걸 이제 박스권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최근에 2차 전지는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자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소 좀 과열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
네네.
근데 어쨌든 좀 과열됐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수급적인 이벤트 때문에 주가 좀 올랐지만 여기서 제가 제일 경계해야 될 부분이 어쨌든 7, 8월 달 이후로 수급 이벤트가 좀 소멸되는 부분도 있고 또 수급 이벤트가 소멸되기 전에 7, 8월 달에 최근에 좀 개인들이 많이 들어왔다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네.
이 개인들이 많이 붙드는 순간 이제 그때부터는 매물이 쌓여버리니까 올해 4월 달은 사실상 뭐 매물이 크지 않았다면 이번에 7, 8월 달은 매물도 좀 쌓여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소화하는 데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다는 관점입니다.
네.
제가 준비된 화면들 보면서요.
네.
대충 매물이 한 어느 정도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제가 준비된 차트 화면에 제가 웬만하면 차트에 이동평균선 잘 안 긋거든요.
네, 아, 그래요.
어차피 보조지표라고 하는 것은 주가를 갖고 만든 보조적인 지표이기 때문에 뭐 볼린저 밴드나 일목균형표나 이런 것들 보면 오히려 복잡하기만 하고 또 이평선도 사실 좀 복잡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평선을 제가 안 그어서 보는데 근데 오늘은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 이해를 돕고자 저 빨간색이 20일 이동평균선이고 파란색이 60 이동평균선인데요.
네, 네. 네.
쉽게 말해서 20일 이동평균선은 최근 한 달 동안에 이거 산 사람들의 평균 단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60일은 최근 3개월 동안에 이거 산 사람들의 평균 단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자, 현재 지금 주도주인 에코프로가 20일선이 깨져 있는 상태고요.
그래요.
에코프로비엠도 20일이 지금 깨져 있는 상태죠.
깨졌네요.
포스코홀딩스는 그나마 <laughs> 좀 견디고는 있는데 포스코 퓨처엠도 지금 깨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래요.
어쨌든 21선을 깼다는 얘기는 최근 한 달 동안 이거 산 사람들 죄다 물렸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저 밑에 있을 때보다 최근에 위에서 최근 한 달 동안의 거래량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냥 단순 한 달 동안 산 사람도 물린 게 아니라 상당수 물렸다고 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물량 소화하려면 이 시간이 좀 꽤 필요하다는 관점이고요.
그래요.
이 대표 기업들 외에도 지금 보시면 2차전지 핵심 소재 관련된 기업들 지금 뭐 양극재 엘앤에프나 코스모 신소재 또는 좀 음극재, 실리콘 음극재 쪽은 나노 신소재나 대주전자재료는 보면 이건 지금 20일, 60일 다 깨고 내려가 있는 상태거든요.
나도 신소재. 그러네요.
그러니까 한 달 산 사람, 뭐 최근 3개월 동안 산 사람 다 물려 있다는 얘기니까 어찌 본다면 우리가 2차전지, 2차전지 얘기는 많이 하지만 사실은 일부 몇 개의 기업 제외하면 상당 부분 지금 최근 사서 물린 분들이 꽤 많다는 얘기고요.
아.
특히 우리가 2차전지 셀 대표 기업들 지금 보면 LG에너지솔루션도 지금 20일, 60일 아래에 있거든요.
네.
LG화학도 저 밑에 있고요. SK이노베이션만 이제 최근에 좀 올라서 좀 위에 있는 편이지, 뭐 삼성의 SDI는 아예 그냥 신저가 깨고 지금 내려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의외로 2차 전지 좋다고 들었는데 지금 가만히 보면 몇몇 기업들만 <laughs> 좋았던 거지 다 좋지는 않았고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저게 너무 올랐다 보니까 뭐 상대적으로 안 오른 거 없나 하고 들어갔다가 이쪽에 지금 또 물려 있는 분들이 많은 상태라서 지금 약간 이제 2차 전지에 대한 이 피곤함도 좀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와 있다는 것도 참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게 뜨겁게 가던 2차 전지 도대체 이 최근의 하락의 원인은 우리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과열이라는 이야기는 예전부터 있었거든요.
네.
근데 또 최근에도 그 과열의 그 이유가 지금에도 이 하락의 원인이 되는 건지 아니면 지금 새로운 이유가 있는 건지 궁금해집니다.
네, 우리 뭐 한국경제TV 이 시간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항상 얘기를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인지를 하고 계실 것 같고요. 역시 지금 이제 최근에 변동성 생긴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수급적인 이벤트가 좀 셌다라는 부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준비된 화면 좀 보면은요. 일단 가장 뭐 일단 최근에 변동성을 생기게 만들었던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결국 이제 공매도 숏스퀴즈를 발생시켰다라는 부분인데, 특히 제가 이제 7월 달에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이 지금 2차 전지 소재만 담은 몰빵 ETF들이 국내 메이저 증권사에서 ETF를 상장시켰다라는 얘기를 드렸는데요.
그래요. 네.
결국 이제 이 ETF가 상장됨으로 해서 요걸 많이 샀을 거 아니에요. 자, 이거 지금 샀는 분들 다 물렸거든요.
그렇죠.
그럼 이제 그분들 입장에서는 앞으로 올라오면 다 팔려고 나올 거니까 이게 지금 매물화가 돼 있는 상태고, 또 거기다 또 요즘 뭐 유튜브 보시는 분들 많은데 일부 유튜버들의 어떤 이 집중적인 추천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고 뭐고 다 팔아가지고 그냥 2차전지 사라.
그래요. 네.
이런 경우도 요즘 많다 보니까 뭐 사실상 이제 가만히 들어보면 뭐 한 3년 이상 장기로 보유하면 좋다는 얘기인데 당장 올해 얼마 간다는 얘기는 가만히 보면 안 하거든요.
그래요. 그래요.
근데 어쨌든 간에 뭐 몇백 프로 간다니까 당장 가나 하는 마음에 정말 딴 거 팔아서 이쪽으로 옮기신 분들도 많고요. 하다 보니까 일단 뭐 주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실적과 수급 영향을 받는데 이제 실적은 어느 정도 좀 선반영을 해서 약간 가열권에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수급이 워낙 7, 8월 달 좋아서 슈팅이 들어왔습니다만 이 슈팅 들어오는 과정 속에서 일단 일부 유튜버들의 말을 믿고 지금 뒤늦게 뛰어든 개인들, 또 2차전지 소재 ETF가 또 들어왔으니까 이것도 뛰어들어서 물리신 분들, 이런 분들이 지금 같이 맞물리면서 주가가 크게 올랐다 크게 빠지고 하는 이런 흐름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그래요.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번에 조정은 좀 길어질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2차 전지주 향후 전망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느 정도 길어질지, 이게 개인 투자자분들 신용도 사실 2차 전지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버틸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향후 전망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자, 주식시장은 참 냉정하게도요. 물량을 소화하고 가거든요. 항상 갈 때는.
아, 그렇죠.
그래서 뭐 제가 지난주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 설명드렸던 것처럼 아마 지금 7월달 상투 친 것 같다는 얘기를 드렸고요. 지난주보다 아마 이번 주 좀 더 내려올 것 같고 또 이번 주보다 또 9월 달은 좀 더 아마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다.
네.
그래서 뭐 중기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좀 기다려라라는 얘기를 계속 드렸던 건데요. 자, 뭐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요 그림 다시 한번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지금 에코프로 BM의 실적이 지금보다 뭐 당연히 2025년 좋고요. 또 2025년보다 뭐 2030년도 좋겠죠. 2030년보다 2035년도 좋겠죠.
네.
근데 앞으로 10년 후에 2035년 실적 갖고 지금 적정 주가를 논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주가라고 하는 건 미래를 좀 선행하는 성격도 있지만 그래도 현재 지금 수주받은 잔고나 요 가까운 미래 실적 대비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 우리가 할인을, 할증을 줄 것이냐 이런 걸 다 계산해서 하는 건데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제가 이 시간에 말씀드렸던 부분은요. 2025년도에 지금 추정되는 지배주주 순이익 한 8천억 잡고 그러니까 2025년 실적이 피크가 아니라 이 실적 대비 앞으로 폭발적인 성장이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대비 곱하기 40배를 지금 시장에서는 적정, 올해 적정 주가로 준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4, 8, 2, 32 하면 올해 적정 시가총액은 어찌 본다면 앞으로 미래의 성장성을 여기서 끝난다는 건 아니고요.
네. 네, 네, 네.
하여튼 올해는 요 정도 선을 중심선으로 잡을 거다 해서 제가 32조면은 33만 원입니다 하고 여기다 줄을 그어놨는데 어쨌든 주가라고 하는 것은 이런 적정 주가에 붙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시장 참여자가 모두 똑똑하지 않기 때문에 적정 가격이 여기더라도 주가는 밑에서 아무도 관심을 또 눈치가 못 채고 있을 때는 싸게 거래될 때도 있는 거고, 이렇게 또 수급이 뒤늦게 몰릴 때는 비싸게 거래도 되는데요.
네, 네. 음. 음. 네. 음.
어찌됐든 간에 이게 지금 올해 3, 4월 달에 IRA와 CRMA 때문에 관심을 모으면서 적정 주가 부근에 한번 갔다가 기간 조정 들어가는 과정에서 지금 7, 8월 달에 수급 이벤트 때문에 한번 치고 올라왔는데, 중요한 건 요 과정에서 지금 개인들 매물이 이제 좀 붙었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러면 이 물량 소화하기 전까지는 시원하게 올라가기 좀 힘들기 때문에요.
네, 네. 음.
제가 최근에 7월 달에 말씀드렸던 부분이 아마 이거 상투 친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드렸고요. 주가는 제가 줄 거라는 33만 원 밑으로 내려올 것 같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면서요.
아.
아마 요 부분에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이 좀 나오다가 결국 9월 달에 요 밑으로 <laughs> 내려갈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조금 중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타이밍을 좀 늦춰 잡아라라는 얘기를 드렸는데요.
뭐.
결과론적으로 정리를 한다면 장기적으로는 더 갈 수 있다.
음.
좋다.
음.
하지만 올해만 놓고 보면 33만 원 중심 깼다 올라오고 깼다 올라오고 하는 지루한 박스권을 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지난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왔다 갔다 하는 과정 속에서 한번 <laughs> 33만 원 깨고 내려갈 것 같으니까 이런 부분을 좀 주의를 해야 된다는 얘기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음. 이제껏 뭐 우리 김문석 대표랑 방송하면서 제가 홀스트라다무스라고 예지력 거의 다 맞췄다 했는데 이번에는 좀 틀렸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바람을 가져볼 정도로 많은 분들이 2차 전지 지금 보유하고 계시기 때문에. 근데 이 증시의 어떤 격언들 중에서 위기가 곧 기회다 이런 말도 있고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2차 전지에도 좀 기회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번 위기가 좀 이게 또 기회로 올 수 있는 어떤 이런 방법은 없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뭐 사실 최근에 2차 전지 관련 얘기를 제가 이 시간에 좀 과열된 것 같습니다. 지금 와서 중기로 막 투자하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네.
이런 얘기를 드리면서 사실 욕을 좀 많이 얻어먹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 방송을 지금 25년째 하고 있는데 어떤 종목에 대해서 좀 나쁜 얘기를 하면 그걸 절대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우리 투자자분들은 어떤 내용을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어쨌든 내가 단 하루를 들고 있더라도 내가 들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누가 뭐라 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싫지요.
근데 이거는 이제 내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고 싶은 거죠. 하지만 우리가 주식 투자를 오래 하다 보면 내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들어서는 안 되고요. 냉정하게 파악을 하는 게 더욱더 중요한데요.
그래요.
근데 어쨌든 기회 요인도 있죠.
그래요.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쨌든 시장에 잘 나가는 주도주들이 이런 이유로 인해서 지금보다 9월 달에 좀 싸게 살 수 있는 거래 기회를 준다면 그게 어찌 본다면 또 단기적으로든 또 중기적으로든 뭐 못 사신 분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또 지금 사가지고 계신 분들은 최근에 좀 올라올 때 팔아가지고 그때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도 되니까 이것도 기회가 되지만, 또 하나는 별로 오른 것도 없는데 빠진 것들도 지금 꽤 있거든요.
네, 네. 네.
같은 2차 전지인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에 야, 2차 전지는 뭐 셀업체들보다는 소재가 낫다더라.
네, 네, 네.
그럼 2차 전지 ETF 팔아가지고 2차 전지 소재 ETF 사신 분들 많거든요.
음.
그러면 2차 전지 ETF를 팔아서 소재 ETF로 옮겨가는 과정 속에서 그럼 2차 전지 ETF를 팔면은 그걸 구성하고 있는 종목들 쪽으로 매물이 나오면서 얘는 오른 것도 없는데 두들겨 맞는 이런 기업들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쪽에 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음. 네, 그렇죠. 그래요.
그래서 잠깐 제가 LG에너지솔루션을 사례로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LG에너지솔루션을 좀 좋게 보거든요.
음.
아마 하반기 되면 60만 원도 넘어서 있을 것 같고 이제 올 하반기는 한 60만 원, 70만 원 뭐 요 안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어. 음, 음.
길게 보면 100만 원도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는 종목인데 다만 제가 최근에 그런 얘기를 한번 들었어요.
음.
60만 원 넘어갈 때 저희 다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더 갈 수 있다고 보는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왜 팔았냐 하면 최근에 60만 원 넘어가는 과정이 2차 전지 소재주들이 뜨면서 같이 뜬 부분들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걔네들 흔들리면 얘도 같이 흔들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아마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제가 다 팔았다라는 얘기까지도 드렸었는데요.
음.
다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LG에너지솔루션은 지금 2025년도 예상 순이익이 한 5조 원 정도 되는데요. 지금 시장에서는 overhang 이슈를 감안해서 조금 할인 넣는다면 곱하기 30배, 한 150조 정도를 적정 시가총액으로 주고 있고요.
네. 음.
그래도 overhang 이슈 감안해도 성장성을 감안하면 40배 저하된다 하는 데는 곱하기 40배, 한 200조 정도.
음.
그러니까 목표 시가총액을 한 150조에서 한 200조 정도 주는 분위기거든요. 그 얘기는 만약에 이 주가가 이런 이유들 때문에 2차전지 소재들 빠지면서 같이 빠져서 시가총액이 한 100조 원대까지 밀린다면 그러면 얼추 좀 보수로 보더라도 한 50%, 잘하면 100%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생긴다는 얘기거든요.
음. 어.
근데 그 시가총액 100조 원대가 주가를 한 사람 한 43조 정도 되거든요.
네, 네.
그럼 이런 것들이 혹시나 2차 전지주들 막 꼬임 나와서 그쪽 ETF에 매물 나오면서 같이 좀 빠진다면 단기가 됐던 또 중기가 됐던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음. 음. 어.
이런 부분들 잘 활용하시면 저는 또 분명히 또 기회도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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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기회의 이야기를 들으니까.